난로를 새로 하나 구매를 했어요. 캠핑 갈 적에 쓰던 캠프 이십오 에스는 캠핑 다닐 때 많이 썼는데, 근데 지금 이제 하우스, 여기가 지금 저희가 이제 동계 때 쓸 이제 하우스인데, 캠프 이십오 에스를 틀고 이거 추워서 화목난로를 하나 더 샀어요. 그러니까 화목난로를 좀 큰 걸 샀는데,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 위에는 이제 삼겹살도 구워 먹을 수 있고 뭐 각종 볶음 요리 같은 거 할 수 있는, 그래서 일부러 이 모델을 샀는데, 이 모델 중에서는 이게 제일 비, 비싸더라고요. 한 육십만 원 정도 하고, 그리고 나무가 통나무가 좀 길게 들어갈 수 있어서 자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이걸 샀는데, 사가지고 이제 여기서 야영을 해보니, 이거를 야영을 해보니까 낮에는 괜-, 괜찮아요. 좋은데 이제 밤에는 이제 자야 되잖아요. 자야 되는데 이제 두 시간 정도 있으면 이제 열 효율이 떨어지다 보니까, 그래서 두 시간, 한 시간 반, 두 시간마다 나무를 넣어줘야 되니까 잠을 깊이 못 자겠더라고요. 그러니까 날 샌 거죠, 결론은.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파세코 로터리 난로를 또 하나를 구매를 했어요. 난로만 지금 세 개예요. 근데 이거는 이제 하우스용으로 이제 화목난로를 쓰는 거고, 그리고 로터리 난로를 밤에 이제 나무 안 집어넣고 좀 잠을 오래 좀 잘라고 푹 잘라고 샀어요. 샀는데 생각보다, 생각보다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모델이 파세코 로터리 난로 천이백이에요. 장박용으로 쓰려고 여기다 사놨는데, 지금 제가 저기 문을 열어놔서 지금 온도가 좀 떨어지긴 했는데, 지금 아까 보니까 이십칠, 이십육 도까지도 올라가요, 이게. 그러니까 이 안에가 완전히 진짜 사우나에 사우나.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하나면은 저기 이 화목난로도 안 떠도 되고 될 것 같아요. 저기 보이시면은 캠프 이십오 에스 이거, 이 모델, 이 모델은 되게 이쁘고 리프트형도, 리프트도 되고 해가지고 수납하기 좋더라고요. 이제, 이제 가라앉혀가지고 쓸 수 있으니까. 그래가지고 캠핑 갈 적에는 이 난로를 이제 가져가고, 그러니까 가져가고, 그러니까 이 난로의 단점은 위로만, 단점은 옆으로는 안 나오고 위로만 올라가기 때문에 그 팬을 위에 설치를 해가지고 위에 올라가는 공기를 밑으로 가라앉혀 줘야 되는 그런 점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도 이제 캠핑 처음 시작하면서 못 모르고 사람들이 이걸 너무 많이 선호하다 보니까 저도 이게 구하기 되게 힘들었는데 우연찮게 아는 저 친구가 내가 이거 맨날 구하니까 못 구하다 보니까 자기가 구해주겠다고 해서 자기가 어디서 구해왔어 이거를 또. 그래서 이걸 썼, 썼어요. 썼는데 이거를 왜 하우스에 와서 써보니까 영 아니더라고요. 이건 진짜 말 그대로 이제 캠핑 갈 적에만 써야 할 난로. 이 화목난로는, 화목난로는 진짜 갬성 낮에, 낮에만 쓸 수 있는 그런, 그런 난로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여럿이서 낮에 모여서 놀 적에는 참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게. 이게 뭐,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 얘기는 말을 못 하겠고, 이 난로는 이 난로대로 장점이 있는 거고, 캠프 이십오 이 난로는 이 난로대로 또 장점이 있는 거고, 이거 파세코 천이백, 이 천이백 난로는 이 천이백만에 대한 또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캠프 이십오 저 난로는 일단 트레일러에다 넣어놓고 캠핑 갈 때만 쓰는 걸로 잠정 결론을 내렸어요. 이 난로는 하우스에서 장박용으로 쓸 거예요, 이제. 근데 이게 제가 만약에 다시 캠핑을 다닌다 그러면은 캠프 이십오 저, 저 난로, 저 난로 안 살 것 같아요. 이 난로 있잖아요, 이거. 이거, 이게 천이백이니까 팔천 미만으로 된 거를, 그걸 사가지고 저는 다닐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적에 여기저기 막 그 검색하다 보니까 캠프 이십오 S 이십오 그리고 이십칠, 그리고 뭐 색깔 다크 그레이, 검정, 그리고 아이보리 이런 게 있었는데, 근데 이쁘기는 저게 되게 이뻐요. 이쁜데 단점은 이제 때 타면은 잘 안 지워진다는 거. 뜨거운 물로 해가지고 닦아줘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사람들이 다크 그레이나 이제 검정색을 많이 선호하는 것도 있어요. 왜 검정색을 선호할까 했는데 다 이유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오늘같이 날씨가 지금 영하, 영하 뭐 십이 도, 십삼 도까지 내려갔을 적에 오늘 이 난로를 트니까 이 안에 진짜 훈훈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사용하기도 되게 편해요. 여기 보시면은 그냥 운전 딱 누르고 있으면 얘가 이제 예열을 한 다음에 한 다음에 이제 자동으로 이제 점화가 돼가지고 모터가 돌면서 바람을 이제 바깥쪽으로 동서남북으로 빼주고, 그리고 좋은 점은 이제 위에가, 이 위에가 하나도 안, 안 따뜻하다는 거 되게 좋아요. 열이 위로 안 올라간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모터가 돌려가지고 바람을 팬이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저쪽으로 저쪽으로 계속 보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이 난로 리뷰를 한 게 사람, 사람들이 이제 캠핑 갈 적에 고민을 많이 하더라고요. 하는데 사실 보면은 캠프 이십오가 이십오, 이십칠이 그 제일 이뻐요, 이쁘긴. 근데 이쁜 것도 이쁜 거지만 좀 본인의, 본인 스타일에 맞게끔 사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두서없이 얘기하긴 했는데, 일단은 저는 뭐 캠핑은 캠핑대로 가기 위해서 파세코 난로, 이거 파세코 캠프 이십오를 구매를 했, 그 아는 사람이 해서 뭐 구매를 해서 준 거고, 그리고 하우스에서는 이 난로를, 이 난로, 이 난로를 샀는데, 이거, 이거는 또 이거, 이거 나름대로 되게 좋아요. 좋은데 이제 단점은 밤에 이제 난로, 나무를 계속 집어넣어 줘야 된다는 거, 그게 좀 단점인 거고, 제일 좋은 거는 이 난로, 이 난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십팔 리터인데 십팔 리터 넣고 풀로, 풀로 제일 높은, 높, 단계가 칠인데 일부터 칠이 있는데 칠이 제일 높은 거예요. 칠로 썼을 적에 열한 시간 동안 계속 쓸 수 있는 거고, 그리고, 어, 한 삼에서 사 정도를 하면은 스물여섯 시간 정도를 사용할 수 있, 있다고 그 설명서에 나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우리 캠핑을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그 장방용으로 이거 많이 쓰시는 분들도 많이 썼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 유튜브나 이런 거 보고, 그래서 그 사용 용도에 따라 그걸 좀 많이 보고 한 다음에 이걸 구매했는데, 이게 하우스 캠핑이나 장방용인 최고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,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, 저는 캠핑을 시작을 한다 그러면은 써봤으니까, 근데 저거 안 사고 저는 이거 로터리 난로 작은 거, 작은 거 구매해 가지고 아마 캠핑을 다닐 것 같아요. 이거 천이백이니까 팔천 정도는 이거보다 좀 작아요. 그래서 이제 승용차는 좀 그런데, 이제 에스유브이나 아, 에스유브이 카니발 뭐 이런 큰 차들, 트렁크 넓은 거, 그런 차들은 충분히 실리니까, 그러니까 아이들 함께 다니실 것 같으면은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전기만 꼭 기름은 끝이거든요. 근데 저 캠프 이십오 에스는 저거 하고 또 위에 팬을 또 달아가지고 열을 낮춰야 하기 때문에 그 시간도 또 만만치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결론은 저는 이거 로타리 난로 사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이제 일월 일일인데 일월 이일 날 토요일 날 이제 여기서 이제 캠핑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원래는 다른 친구들이랑 하기로 했는데 지금 집합금지 걸려가지고 오 인 이상 못 모이잖아요. 그래서 그냥 저희 가족들끼리만 그냥 캠핑을 할 거, 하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자면은, 어, 본인이 한번 친구 거라든지 한번 빌려서 사용해 보시고 실물을 한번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파세코 저 난로 금액이랑 이거 난로 금액 팔천 금액이랑 이건 천이백인데 팔천이랑 이십오랑 금액 차이 별 차이 없어요. 그러니까 저는 만약에 사신다고 하면은 저거, 저거보다는 이 난로를 로터리, 파세코 로터리 이 난로를 적극 추천합니다. 감사합니다.